나는야 예배 지킴이. 지금부터 예배를 위한 에티켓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예배 드리기 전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성경책을 꼭꼭 챙겨요. 세 번째, 멋진 자세와 단정한 옷차림으로 예배드려요. 네 번째, 예배 영상을 건너뛰지 않아요. 다섯 번째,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요. 그럼 증가교회 다음 세대국 여러분을 예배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대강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지 두근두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기억에 지난주에 이쪽으로 가봤던 것 같으니까 이번 주에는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말씀 여행 출발! 동방박사처럼 기뻐하는 어린이. 오늘의 말씀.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모두가 잠든 고요한 밤이에요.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 이 사람들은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이에요. 동방박사들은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을 보고 있었어요. 우와, 저기 아주 아주 큰 별이 하나 있어요. 동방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큰 별은 태어나서 처음 보기 때문이었어요. 저렇게 큰 별은 처음 봐요. 큰 별은 왕이 태어났다는 걸 알려주는 건데. 그럼 우리 저 큰 별을 따라가서 왕을 만나요. 좋아요. 함께 태어나신 왕께 경배드리러 가요. 우리 왕에게 드릴 귀한 선물도 준비합시다. 동방박사들은 귀한 선물을 챙겨서 낙타를 타고 큰 별을 따라 길을 나섰어요. 꼬불꼬불한 길도 지나고 첨벙첨벙 물을 건넜어요. 울퉁불퉁한 산도 넘었지요. 그리고 드디어 마침내 왕의 궁전에 있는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는 어디에 있나요? 동방박사들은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왕이 태어났다고요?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저기 헤롯 왕의 궁전으로 가보세요. 그리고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들은 헤롯은 아주 화가 났어요. 헤롯은 대제사장과 서기관에게 물었어요. 아니, 내가 왕인데 도대체 또 왕이 태어났다는 건 무슨 소리야? 왕이 어디서 태어났다는 거야? 그러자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이야기해 주었어요. 오래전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날 것을 말씀하셨어요. 헤롯은 동방박사들에게 별이 언제 나타난 건지 자세히 물어보고, 그리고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만나게 되면 나에게도 알려주거라. 나도 왕에게 가서 경배할 것이다. 라고 말한 후 동방박사들을 돌려보냈어요. 동방박사들은 베들레헴을 향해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그때 다시 큰 별을 만나게 되었어요. 어? 저기 그 큰 별이에요. 우리 어서 저 큰 별을 따라가요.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큰 별을 따라갔어요. 또다시 낙타를 타고 큰 별을 따라 길을 나섰지요. 꼬불꼬불한 길을 지나고 첨벙첨벙 물도 건넜어요. 울퉁불퉁한 산도 넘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어, 큰 별이 멈췄어요. 저곳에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있나 봐요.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큰 별이 멈춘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정말로 그곳에 태어난 아기를 만나게 되었지요. 저 아기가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인가 봐요. 우리가 드디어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를 만났어요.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있었어요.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아기 예수님을 경배했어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 경배드려요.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께 선물을 드렸어요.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렸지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 경배드려요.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 오늘 말씀 이야기에서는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이 큰 별이 뜬 것을 보고 왕이 태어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큰 별을 따라 왕을 찾으러 길을 나섰다는 이야기를 들었지요. 큰 별이 알려준 왕은 누구였나요? 그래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왕으로 오셨어요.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당시 가장 귀한 것이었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리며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는 친구의 생일 파티에 갈 때 친구가 생일 선물로 받으면 좋아할 것 같은 것을 선물로 챙겨서 가지고 가죠. 친구가 이거 받고 좋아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친구에게 생일 축하해 하고 선물을 주잖아요. 이번 주에는 우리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토요일에 성탄절이죠. 여러분이라면 예수님께 어떤 생일 선물을 드리고 싶나요? 우리는 예수님께 어떤 것을 선물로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에요. 예수님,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예수님, 제 마음에도 와주세요. 이렇게 우리의 사랑을 꾹꾹 눌러 담은 마음을 모아 예수님의 생일을 그 누구보다 기쁘게 축하할 수 있는 우리 멋진 유아팀, 유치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대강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동방 박사들은 큰 별을 보고 왕이 태어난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경배드렸어요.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도 선물로 드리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어요. 우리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누구보다 기뻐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 오늘은 대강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의 탄생을 그 누구보다 기쁨으로 기대하고 기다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십이월 이십오일 우리 본당에서 오전 아홉 시에 열한 시에 예배 드릴 거예요. 손 깨끗하게 씻고 마스크 잘 쓰고 방역수칙 준수해서 함께 예배 드릴 거니까 많이 많이 예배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 일곱 시에는 증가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크리스마스 행사가 실시간으로 진행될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레크레이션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